예, 여기 지금 아프리카 티비 그 삼성역 일 번 출구 쪽에 있는 프릭업 스튜디오에 와 있고요. 보시면 알겠지만 무대가 대단하죠. 예, 저희가 이제 제육 회, 아, 육 회가 아니라 제십 회 팔씨름 국가대표 선발전을 이제 여기서 진행할 겁니다. 다 아시겠지만 날짜는 유월 십구일 일요일이고요. 예, 이번에 그 김종길 형님을 통해서 이제 아프리카 티비 본부장님도 소개받아서 이렇게 얘기가 잘 돼서 예, 이렇게 멋진 무대에서 대회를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렇게 뒤에 다 이렇게 저 이게 엘이디로 쏘는 건가요, 뒤에가?
네, 전부 다 엘이디.
아, 전부 다 이제 엘이디로 이렇게 아주 멋지게 영상이 소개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에서 또 생중계를 하도록 할 겁니다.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아마 치워지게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이제 팔씨름 테이블이 올라가도록 하겠, 올라가겠죠. 예. 그래서 이제 무대 위에서 바라보는, 예, 지금 무대는 이제 제가 볼 때 최소 이백 명, 삼백 명 정도는 정말로 충분히 수용 가능한 그런 무대일 것 같습니다. 조명 장치도 매우 좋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예, 여기는 이제 제십 회 대한민국 팔씨름 국가대표 선발전이 이루어질 아프리카 티비에서 예, 관리하고 있는 프릭업 스튜디오라는 곳이고요. 정말로 이렇게 멋진 무대에서 저희가 대회하는 건 굉장히 드문 기회인데, 이번에 여러분들 선수들도 많이 참가해 주시고 또 이렇게 구경 오시는 분들도 많이 와주시면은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아프리카 티비 같은 곳에서 행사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풀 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